19세 괴물 신인 정우주, 일본 타자들도 제압할 수 있을까? 한국 야구의 미래가 도쿄돔에서 시험대에 오른다. KBO 리그에 불어온 구속혁명의 바람. 세계 야구계를 휩쓸고 있는 구속혁명의 물결이 KBO 리그에도 서서히 밀려들고 있다. 메이저리그나 일본 프로야구에 비해 다소 늦은 감이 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시속 150km를 넘나드는 투수들이 각 구단마다 눈에 띄게 증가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150km 패스트볼은 관중들의 탄성을 자아내는 특별한 무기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니게 됐다. 트레이닝 과학의 발전과 선수들의 끊임없는 자기 개발 덕분에 속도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린 것이다. 각 구단의 트레이닝 시스템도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졌다. 투구 동작을 분석하는 첨단 카메라 시스템, 공의 회전수와 궤적을 측정하는 트랙맨 데이터, 그리고 개인 맞춤형 근력 강화 프로그램까지 총동원되고 있다. 선수들은 단순히 구속만 높이는 것이 아니라 공의 위력, 즉 구위를 극대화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투구 메커니즘 개선, 근력 강화, 릴리스 포인트 조정 등 과학적 접근이 일상화됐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유독 눈에 띄는 선수가 있다. 바로 한화 이글스의 19세 신예 정우주다. 메이저리그도 주목한 고교 유망주, 프로 무대에 등장하다. 정우주는 2025 신인 드래프트에서 한화의 전체 2순위 지명을 받으며 프로 세계에 입성했다. 고교 시절부터 이미 시속 150km 중반대의 강속구를 구사하며 국내뿐 아니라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시선까지 사로잡았던 특급 유망주였다. 당시 여러 구단 관계자들은 정우주의 공은 단순히 빠른 것을 넘어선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고교 야구 경기장을 찾은 스카우트들의 레이더건에는 연일 150km를 넘는 숫자가 찍혔고 그의 이름은 자연스럽게 드래프트 상위 후보로 거론됐다. 실제로 프로 무대에 데뷔한 후에도 정우주는 150km를 훌쩍 넘기는 패스트볼을 안정적으로 구사하고 있다. 하지만 정우주의 진정한 무기는 단순한 구속이 아니다. 야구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부분은 따로 있다. 정우주는 팔스윙의 길이 자체는 특별히 길지 않지만 릴리스 순간 모든 에너지를 폭발적으로 집중시키는 뛰어난 투구 메커니즘을 보유하고 있다. 힘을 써야 하는 결정적인 구간에서 최대 파워를 끌어낼 수 있는 신체 능력이 탁월한 것이다. 한 타격 코치는 정우주의 공은 타석에서 보면 구속계에 찍힌 숫자보다 훨씬 빠르게 느껴진다 며 공이 타자에게 다가오는 순간의 폭발력이 남다르다고 설명했다.
그 결과 같은 150km 공이라도 타자들에게는 체감 속도가 훨씬 빠르게 느껴진다는 것이 현장의 공통된 평가다. 정우주는 패스트볼 비중이 매우 높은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타자들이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는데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KBO 리그 최고의 패스트볼 구위를 논할 때 이제 정우주의 이름이 당당히 거론되고 있으며 아직 신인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그 잠재력은 더욱 무서울 정도다. 베테랑 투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19세 신인의 등장은 리그 전체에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다. 앞으로 근력과 경험이 더해진다면 리그 최강의 패스트볼을 장착한 투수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온다. 일부 전문가들은 2에서 3년 후면 KBO를 대표하는 파워피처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다. 태극마크를 달고 도쿄돔으로 향하다. 그런 정우주가 2025 네이버K베이스볼시리즈 대표팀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국제무대에서의 경쟁력을 검증받는 기회를 맞이했다. 프로 데뷔 첫 해에 국가대표로 선발된다는 것은 그만큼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다. 체코와의 친선 경기 2차전에서는 1과 3분의 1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안정감 있는 투구를 선보였다. 강한 피지컬을 자랑하는 체코 타자들도 정우주의 패스트볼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다. 배트를 제대로 휘두르지 못하고 헛스윙을 반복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마운드 위의 정우주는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공을 던졌고 포수 미트에 꽂히는 강속구는 관중들의 환호를 이끌어냈다. 이제 모든 이들의 관심은 한 가지로 모아지고 있다. 과연 정우주의 패스트볼이 일본 타자들에게도 통할 것인가? 일본 프로야구는 전체적인 리그 수준이 KBO보다 높다는 평가를 받는 만큼 정우주에게는 값진 배움의 기회가 될 전망이다. 일본 타자들은 변화구 대응 능력이 뛰어날 뿐 아니라 강속구를 맞받아치는 능력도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다. 특히 도쿄돔은 일본 야구의 상징적인 구장으로 그곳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더욱 의미가 클 것이다. 원정 경기가 열리는 도쿄돔에서 일본의 정상급 타자들을 상대로 좋은 결과를 거둔다면 자신감은 물론 향후 국가대표 투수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프로 첫 해를 보내고 있는 신인 투수에게 첫 국제 무대에서의 성적은 향후 커리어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더욱 중요하다. 성공적인 데뷔는 선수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데 있어 큰 동력이 될 수 있다. 정우주 본인도 일본 원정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설레는 마음뿐입니다. 정말 던져보고 싶었던 무대이기 때문에 등판 기회가 온다면 간절한 마음으로 임하겠습니다. 라며 포부를 밝혔다. 이어 프로에 입단한 지 1년 만에 이렇게 빨리 태극마크를 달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솔직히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유니폼의 무게감이 다른 것 같고 책임감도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 라며 각오를 다졌다. 그의 눈빛에는 젊은 선수 특유의 패기와 함께 중압감을 이겨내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한화의 미래, 그리고 한국 야구의 희망. 2025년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좋은 모습을 이어간다면 정우주는 내년 시즌 준비에도 큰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올 시즌 정우주는 주로 불펜 투수로 활약했지만 한화 구단은 그를 장기적인 선발 자원으로 육성할 계획을 갖고 있다. 김경문 감독 역시 시즌 막판 정우주를 선발 마운드에 올리며 가능성을 타진했다. 당시 몇몇 경기에서 정우주는 5이닝 안팎을 소화하며 선발 투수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다. 물론 시즌 내내 선발로 빌드업을 한 것은 아니기에 전형적인 선발 투수의 모습을 완벽히 보여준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구위 측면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확인했다는 것이 중론이다. 앞으로 체력 관리와 구종 개발이 더해진다면 에이스로 성장할 잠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다. 특히 체인지업이나 슬라이더 같은 변화구의 완성도가 높아진다면 패스트볼의 위력은 더욱 배가 될 것이다. 현재도 슬라이더의 기본기는 갖추고 있지만 프로 수준의 타자들을 완벽히 농락할 정도는 아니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조언이다. 한화구단 관계자는 정우주는 우리 팀의 미래이자 한국 야구의 희망이라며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키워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급하게 혹사시켜 부상을 입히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육성하겠다는 의지다. 실제로 올 시즌 정우주의 등판 이닝을 보면 구단이 얼마나 신중하게 관리했는지 알 수 있다. 시즌의 마지막 순간, 도쿄돔에서 정우주가 희망과 성과를 동시에 거머쥘 수 있을지 한국 야구 팬들의 뜨거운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그의 등번호가 새겨진 유니폼을 입은 19세 청년의 어깨 위에 한화의 미래, 나아가 한국 야구의 희망이 함께 실려있다. 일본이라는 높은 벽을 넘는 경험은 정우주에게 평생 잊지 못할 값진 자산이 될 것이다. 그가 던지는 공 하나하나에 한국 야구의 내일이 담겨있다. 여러분은 정우주가 일본 타선을 상대로 어느 정도의 성적을 거둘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